그래서 자산가들은 이를 사전에 전략적으로 계획하고 땅을 사서 건물을 지어 카페를 차린 다음 자녀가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미리 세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급여도 지급할 수 있고 향후 증여세도 절감할 수 있으며 사업체까지 물려줄 수 있으니 일석삼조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대형 카페가 세워지면 건축, 인테리어, 식자재, 주방 설비업체, 제빵사, 바리스타, 직원들을 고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일자리 창출 효과가 함께 나타납니다. 결국 국가적으로도 이익이 되는 구조이니 기업을 지원해서 기업과 정부 모두 윈윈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대형 카페를 설립하려면 최소 수십억 원의 초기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에 트렌드에 맞춰서 해야 되고요. 인테리어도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따라서 일반인들이 창업하기에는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또한 베이커리를 10년 이상 유지하며 운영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자산가들이 이 전략을 선택한다는 것은 장사가 안 되어 망하는 리스크보다 상속세로 인한 세금 부담이 훨씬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볼 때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상속세 증여세 제도에 대한 개편이 필요하지 않나.